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승률 49%로 현재 부진한 다리우스를 한 번에 날아오르게 할 엄청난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선 쇼진 다리우스죠. 왜 쇼진이냐? 일단 다리우스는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. 왜냐하면 출혈 5중첩 공격력 증가가 있어서 그 증가한 값에 퍼센트 추가 피해를 더 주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챔피언보다 더욱 월등한 효율을 보여주죠. 심지어 궁극기의 고정 피해 그리고 강력한 출혈딜도 전부 쇼진으로 증폭이 됩니다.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닌데요. 쇼진의 창은 무엇이든 스킬 적중 시 스택을 올려주기 때문에 Q로 미니언이나 챔피언 여럿을 한 번에 맞출 경우 스택이 한 번에 차게 됩니다. 안타깝게도 E는 데미지가 없어서인지 스택을 올려주지 않지만요. 또 이것뿐만이 아닌데요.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이라면 분명 다같이 Q를 긁었는데 저마다 다른 피해를 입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다리우스와의 거리에 따라 첫 Q부터 쇼진 full stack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가장 가까운 적은 1stack, 그 뒤에 적은 2stack, 이런 식으로 말이죠. 미니언이나 정글몹인 데서 싸우면 가까이에 있는 미니언들이 쇼진 스택을 쌓아줘서 뒤에 있는 첫 Q부터 full stack Q딜로 들어갑니다. 여차하면 미니언이나 정글몹 Q나 W로 치면서 스택을 관리해둘 수도 있겠죠. 스택 딜 증폭으로 QW 궁극기 출혈까지 전부 강력해지고 가격까지 3일체보다 230골드나 저렴한 데다가 쿨 타임까지 훨씬 빠르게 돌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습니다. 그런데 쇼진이 아무리 좋고 세다고 해도 상대가 맞아줘야 강한 거라 원거리 상대로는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AP 상대면 선 케이닝 루컨, AD 상대면 선 망갑 이후 2코어로 쇼진을 추천드립니다. 근접을 상대해야 된다면 쇼진 망갑 스테락 루컨이나 정령, 마지막은 작쇼나 수호천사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선 쇼진 다리우스 정말 정말 강력하니까 다리우스 유저분이라면 꼭 사용해보세요. 다음에도 좋은 빌드 있으면 바로 가져올 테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